안녕하세요. 팬스타크루즈입니다. 차량 일시수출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준비해야 할 서류가 많아 처음엔 다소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팬스타크루즈가 하나씩 차근차근 안내해 드릴 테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서류 준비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차량 일시수출입에 대해 알고 싶다면 앞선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서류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본인 명의의 차량을 일시 수출입하기 위해선 총 7가지의 서류가 필요합니다. 7가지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자동차 등록증입니다. 최신 정보가 반영된 상태인지 차량 소유자 정보와 일치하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바이크의 경우에는 이륜 차신고 필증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영문 자동차 등록증입니다. 영문 자동차 등록증은 첫 번째 서류와 정보가 정확하게 일치해야 합니다. 영문 성명 스펠링이나 차량 등록번호에 오타가 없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또한 이 서류는 출항일 기준 3개월 이내에 발급된 것이어야 유효하니 발급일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여권입니다. 여권의 유효기간이 충분한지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 국제운전면허증입니다. 만료일이 가까운 경우 일본 측에서 재발급 요청을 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 주십시오. 일본 오사카 통관에서는 국제운전면허증의 앞뒤 양면을 모두 확인하니 표지와 얼굴 사진이 있는 면 모두 양면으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 시에는 화면처럼 양면이 모두 보이도록 사진을 찍거나 스캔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국내 운전면허증입니다. 국내 운전면허증의 주소는 차량 등록증의 주소와 일치해야 하며 주소가 다를 경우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서 주소 변경 스티커를 발급받아 주십시오. 주소가 다를 경우 일본 오사카 통관 측에서 서류를 허가해 주지 않으니 주의해 주십시오. 여섯 번째, 차량 일시수출입 신청서입니다. 이 서류는 일본어 또는 영어로 작성해 주셔야 하며 영문 성함, 여권번호, 차명, 연식, 차량 형식, 차대번호, 차량번호, 차량가액, 차량 액세서리, 방문하실 숙소의 이름, 주소, 연락처를 기입해 주세요. 로밍을 진행하실 경우 본인 핸드폰 번호를 기입하셔도 됩니다. 나머지 란은 공란으로 두셔도 됩니다. 가능하시다면 엑셀 파일로 작성해 제출해 주십시오. 엑셀 파일로 작성이 불가능하신 경우 복사 후 수기로 작성하셔도 괜찮습니다. 일곱 번째, 대리 통관위임장입니다. 대리 통관위임장은 팬스타크루즈에서 고객님을 대리해 통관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서류입니다. 성함과 서명, 주소를 기입하시고 자동차와 바이크 중 해당 란에 동그라미를 표시해 주십시오.
모든 서류가 준비되셨다면 글씨가 잘 보이도록 사진을 찍거나 스캔해 팬스타크루즈 이메일로 제출해주세요. 서류가 미비하면 절차가 지연되거나 통관이 거부될 수 있으니 꼭 꼼꼼하게 확인해주세요. 특히 모든 서류의 주소가 일치해야 하며 주소가 다를 경우 통관이 거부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십시오. 이상으로 차량 일시수출입 서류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팬스타크루즈 고객센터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